아이들 환장하는 워터건 시리즈 휴가철 필수 물놀이 꿀템 총정리. 물놀이의 새로운 패러다임, 쿨웨이브 전동 물총 워터밤으로 여름을 제패하세요. 물총 싸움에서 매번 수압 때문에 실망하셨던 경험은 이제 과거의 일입니다. 강력한 수압과 연사 기능을 자랑하는 쿨웨이브는 물총 싸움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꿉니다. 원터치로 손쉽게 자동 급수가 가능하여 번거로운 물 보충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일 플러스 일 배터리로 긴 시간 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쿨웨이브 덕분에 아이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여름 내내 뛰어놀았다고 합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강력한 물줄기가 뿜어져 나와 초등학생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해보세요. 여름 물놀이의 필수 아이템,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애들랜드 스피카 워터건 블루 두 개를 소개합니다. 매년 여름마다 자녀들이 사용할 강력한 물총을 찾느라 고민하셨다면 이제는 그 고민에서 해방될 시간입니다. 스피카 워터건은 육백 밀리리터 대용량 물탱크를 통해 긴 시간 동안 시원하고 박진감 넘치는 물놀이를 선사합니다. 또한 펌프식 발사 메커니즘으로 강력한 물줄기를 손쉽게 쏘아보낼 수 있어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조립이 필요 없는 설계로 더욱 편리하며 여덟 세 이상의 아이들에게 적합하게 안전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빠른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하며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물통 일체형 디자인 덕분에 가벼운 무게와 부드러운 펌프 조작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애들랜드 스피카 워터건과 함께 신나는 여름을 준비해보세요. 여름의 활기를 더해줄 혁신적인 아이템, 바로 케이와이아이엔디 물총 만 오천 투샷 빅파워입니다. 한여름의 뜨거운 날씨에 친구들과의 물총 싸움이 더욱 짜릿하게 변할 것입니다. 최대 십이 미터까지 뻗어나가는 강력한 물줄기는 멀리 있는 친구들에게도 정확히 도달합니다. 이 제품은 펌프식 설계로 강력한 수압을 제공하여 여름철 야외 활동에 빠질 수 없는 필수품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큰 사이즈 덕분에 아이들이 더욱 즐겁게 놀 수 있고 투샷 기능의 강력함이 쾌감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름날의 재미를 놓치지 않고 경험할 기회를 잡으세요. 다가오는 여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물총과 함께라면 어디서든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